추가로 질문을 좀 주셔서 다뤄볼까 합니다. 일단은 어, 또 다른 예시를 보내주셨어요. 에이 공일을 찾아서 그 뒤에 넘버링을 하고 싶다 라는 것과 어, 요것만 찾아서 요렇게 넘버링을 하고 싶다 라고 하셨는데, 어, 뒤에 넘버링 하는 거는 일단은 어, 전에 포스팅 했던 리맥씨께서 만드신 lisp을 활용을 하면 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물론 원래 있는 거에 문자만 수정하게 하는 lisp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어, 일단 예시나 규칙이 조금 부족하고 그 다음에 그거 만드는 건 조금 어려워서 지금 여기다 넣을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블로그에다가 올릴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설명할 내용은 FIND, 문자 찾기 바꾸기라는 내용입니다. 아, 책에는 이미 있어요. 캐드 고수의 비밀 십오 번에 사백사십팔 페이지에 문자 찾기 바꾸기라고 되어 있는데 굳이 간단해서 동영상으로 만들 필요는 없었을 것 같아서 안 만들었었거든요. 그거 다뤄볼게요. 일단은 어, 설명할 내용은 문자 찾기 FIND 기능이랑 그 다음 와일드카드에 대해서, 그 다음에 문자 특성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다뤄볼 겁니다. 자, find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건데 탭에는 주석 탭에 문자 패널에 가운데에 있어요. 요게 여기다 에이 공일 누르고 엔터, 에이 공일 누르고 엔터를 누르면 find 기능을 찾아서 지금 보고 있는 공, 모형 공간에서 싹 찾아줍니다. 근데, 어, 주석 패널까지 오는 분들이 많지 않죠. 그러니까 명령어로 입력을 하면 요런 창이 나올 거예요. 근데 요게 밑에 창이 안 나오면 결과 나열에 클릭을 해주시면 뭐뭐 찾았다라고 리스트로 쭉 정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 아래 여기 보면 와일드카드 사용이란 게 있어요. 요 와일드카드 요거는 문자 찾을 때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와일드카드도 책에 있는데 삼백구십이 페이지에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어, 왜냐하면 이 와일드카드라는 게 조금 복잡해요. 살짝 복잡해요. 그래서 그 중에 개 중에 많이 쓸만한 것만 몇 개 넣어 놓은 거예요. 그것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일단은 에이 공일이라는 걸 찾아볼게요. 에이 공일을 찾는데 어디서 찾을 거냐? 도면 전체에서 찾으면 필요 없는 것도 검색이 되겠죠. 그러니까 찾고 싶은 영역의 객체만 선택을 해줍니다. 요 버튼으로, 객체 선택 버튼으로. 그 다음에 찾아주세요. 그러면 몇 개 찾았다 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어, 이거 원본이 아니네요. 제가 몇 번 편집하다 실수를 해서 자, 다시 에이 공일이란 걸 요 객체 안에서 찾아줄 거예요. 찾기 해주면 몇 개 나왔다 이렇게 찾아주겠죠. 근데 에이 공일이란 게 꼭 에이 공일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서 이런 데서 찾아보면 에이 공일이 포함된 문자들이 싹 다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검색할 때 와일드카드 꼭 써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여기는 에이 공일밖에 없으니까 일 번 질문에서는 이렇게 찾을게요. 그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해주면 그 객체가 이렇게 확대돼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선택하고 요 오른쪽 버튼들 중에 맨 위에 거 클릭을 해줘도 찾아주고요. 자, 요렇게 해도 되고 밑에 있는 거 두 개는 요 안에서도 컨트롤 키 혹은 Shift 누른 상태에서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어요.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요 선택한 것만 선택이 됩니다. 객체 선택이. 그리고 가장 밑에 있는 버튼은 당연히 찾은 거 다 선택해주는 버튼이겠죠. 스물다섯 개. 요 버튼 선택을 해주면 스물다섯 개 한 번에 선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요 객체들에다가 넘버링 집어넣고 싶은데 얘네만 있으면 보이면 편하겠죠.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안 보이게 객체를 분리해 주세요. 어, 이것도 기본 기능이고요. ISOLATE object예요. 명령어는 isolate만 사용을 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리맥씨께서 만드신 요 기능을 쓸 텐데 요걸 집어 넣으면 원본 객체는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 위에 덮어 쓰는 거라서, 문자 객체를 새로 만드는 거라서. 그러니까 얘네들은 넘버링 한 다음에 한 번에 싹 지워줘야겠죠. 지워줄, 한 번에 싹 쉽게 지우려면 문자를 이미 집어넣고 에이 공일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 선택을 해보면 새로 만든 것까지 선택이 될 거니까 불편하죠. 다시 선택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네를 색깔을 바꾸든지 도면층을 바꾸든지 블록으로 만들든지 그런 식으로 집어넣으면 되는데 어, 그룹으로 해주는 게 제일 간편해요. G 누르고 엔터만 눌러주면 되거든요. 객체 그룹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 그러면 넘버링 다시 하고 얘네만 틱 선택해서 한 번에 지우면 다 지워지겠죠. 자, 넘버를 집어넣습니다. 자, 대문자로 에이 공일 다시고요. 뒤에 있는 게 숫자가 하나씩 커질 거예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건 그냥 왼쪽으로 해두세요. 이유는 좀 이따 설명을 할게요. 무조건 왼쪽으로 해두세요. 그 다음 문자 크기는 아까 봤으니까 십이더라고요.
이렇게 필요한 거 도면층도 설정을 해줄 수 있고요. 선택을 한 다음에 Text Follow Cursor 요거는 체크를 빼주세요. 요렇게 요게 체크돼 있으면 객체 스냅을 쓸 수가 없거든요. 객체 스냅을 써야 정확한 위치에 정확히 넣을 수 있으니까 빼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집어넣을 위치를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지금은 객체 스냅이 기본 설정 값으로 돼 있어서 문자에는 잡히지가 않아요. 자, 문자에는 삽입점과 노드 요 두 가지 점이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두 개지. 객체 스냅 쓰는, 설정하는 거는 OSnap 모드로 LISP으로 만들면 되겠죠. 제 블로그에 있는 포스팅들을 다 보시면 관련 설명들이 나옵니다. 설명이 길어지니까 대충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게요. 여기서. 자, 그러면 요 안, 왼쪽 아래점에 삽입점 이렇게 잡히죠. 거기에 눌러주면 정확하게 들어가죠. 삼, 사, 오 이렇게 필요한 위치만 찾아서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 넣었다. 그러면 엔터를 눌러서 기능을 끝내줍니다. 그 다음에 그룹으로 잡았던 거 얘만 선택해서 지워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객체 숨겼던 거 객체 분리 끝으로 UNISOLATE 객체 분리 끝으로 이렇게 불러와 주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객체 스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문자의 객체 스냅에 대해서. 문자의 객체 스냅은 사용되는 게 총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한 개만 표시되죠. 기본값이 왼쪽으로 돼 있으면 왼쪽에 표시가 됩니다. 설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칠이공 어, 정확한 위치로 가져갈게요. 그럼 이렇게 되면 요 점의 좌표가 요건 거예요. 칠이공, 이삼공. 요 점의 좌표가 선을 마이너스 칠이공, 마이너스 이삼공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요 점에서 정확하게 선이 시작되죠. 자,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칠이공, 마이너스 이삼공이고요. 만약에 얘를 중간으로 바꿨다. 그럼 점이 두 개가 표시되죠. 자, 왼쪽에 찍었던 요 점, 여기에 그립이 그대로 표시가 돼요. 자, 이해를 돕게 하기 위해서 정확한 좌표에 있는 여기에 선을 하나 그어 볼게요. 마이너스 칠이공, 마이너스 이삼공. 자, 그러면 요 끝점에, 요 선의 끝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칠이공, 마이너스 이삼공이에요. 얘를 왼쪽으로 돼 있으니까 요 점에 들어갔는데 얘가 만약에 요렇게 된다. 그렇더라도 왼쪽에 그대로 점은 찍혀 있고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요 특성 창에서 좌표는 바뀌어요. 근데 편집은 할 수 없게 만들어 놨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문자 자체에 들어간 좌표에 대한 코드는 요 점입니다. 바뀌지 않았죠. 삽입점이거든요. 삽입점. 삽입점이에요. 요 문자에서 좌표는 요걸로 표시가 돼요. 요걸로. 삽입점. 그러니까 객체 위치를 조절할 때 요 점으로 표시되고 요 밑에 있는 점은 참조점이에요. 노드로 잡혀요. 노드로. 그러니까 문자 내용이 변하면 요 밑에 있는 게 바뀌고 요 위 점은 옮겨질 수 있다는 거죠. 마이너스 칠구오였죠. 문자를 더 넣으면 숫자가 또 바뀔 거예요. 마이너스 팔이공이죠. 그러니까 요 점은 가변되는, 안에 들어가 있는 문자에 따라서 가변되는 점이고 요 점은 디엑스에프 코드에 의해서, 객체 코드에 의해서 절대적으로 바뀌지 않으면 안 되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객체, 문자 객체에는 두 가지 점이 사용이 되는데 왜 아까 집어넣을 때 왼쪽으로 무조건 하라 그랬냐? 이 참조점도 왼쪽으로 고정이 돼요. 전체 문자의 왼쪽으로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에이 공일에 공육 번, 공육 번에 왼쪽으로 해놓고 집어넣게 되면 정확하게 겹쳐요. 그래서 이 Lisp 사용해서 넣을 때 왼쪽으로 해놓고 객체 스냅으로는 노드 삽입점, OSnap 모드 번호로는 칠십이 번, 오스냅 모드 번호로는 칠십이 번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Lisp을 쓰면 훨씬 더 편하게 정확한 위치에 넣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와일드카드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에이 공일 다시 육 번, 칠 번, 팔 번 그 뒤로 이어진 번호를 찾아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찾아줄 수는 없어요. 정확하게 숫자로 와일드카드만 사용을 해서는. 하지만 검색 범위를 좁혀줄 수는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단 처음으로 컨트롤 Z 눌러서 다 돌아갈게요. 여기는 에이 공일이 있어요. 에이 공일이 있고 여기는 에이 공일 다시 오육 이렇게 숫자 값이 있습니다. 그거를 고, 고려를 해주려면 에이 공일만 찾아서 전체 도면에서 찾으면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다 찾아지겠죠. 그렇다고 여기에서만 객체 선택해 놓고 해도 돼요. 근데 이 안에 만약에 에이 공일이 있다면 이 에이 공일이라는 문자가 만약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영역으로 해놨다고 해도 영역으로 해놨다고 해도 이 친구까지 같이 선택이 되겠죠. 근데 이게 하나냐 아니냐? 그럼 또 요 안에서 또 필터링하고 앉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에이 공일 뒤에 뭔가 특수 문자가 하나 더 있는 것까지 찾아주면 그러면 일이 한결 더 편해지겠죠. 그래서 와일드카드라는 걸 사용을 하는 건데 와일드카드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오토데스크 홈페이지에 게시가 되어 있어요. 오토캐드의 와일드카드, 와일드카드 그러면 와일드카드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게시가 되어 있는데, 아, 사실 작동하는 게 이 와일드카드라는 게 엑셀에서도 쓰이고 윈도우에서도 쓰이고 워드에서도 쓰이고 다 쓰이거든요. 에이 공일, 에이 공이, 에이 공삼 이렇게 돼 있을 때 Ctrl F로 에이 공일을 찾으면 찾아지죠. 모두 찾으면 모두 찾아지고 엑셀에서도 똑같은 기능이 있어요. 근데 에이 공일 대신 에이 공이다, 삼이다, 사다 다 찾고 싶다. 그럼 에이 공일 대신에 asterisk를 하나 넣어주는 겁니다. 특수 문자를 하나 넣어서 찾게 해주는 그런 거고요. 이제 윈도우에서도 쓸 수 있는데 탐색기 같은 데에서 뭔가 파일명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안에 아이엔지라는 게 들어가는 건 기억이 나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안 나오죠. 왜? 파일명이 아이엔지로 시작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앞이나 뒤에 뭔가 글자가 더 있겠다. 그럴 때 이렇게 와일드카드를 집어 넣어주면 찾아주는 거거든요. 이런 걸 캐드에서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때 요런 게 사용이 되는데, 아, 제가 삼백구십이 페이지에 기재를 해놨듯이 전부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거 너무 복잡하고 어렵거든요. 구조 자체 이해를 하기가. 파운드, 그 다음에 at, 그 다음에 com, 아, period, 그러니까 마침표, 그 다음에 asterisk, 별표, 이렇게 네 가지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차이점이 뭐냐? 그럼 얘는 숫자예요. at은 뭐냐? 얘는 알파벳이에요. 문자라고 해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그다음 마침표. 얘는 뭐냐? 그러면 어, 요 마침표는 any non alpha numeric character. 그러니까 숫자도 아니고 알파벳이나 문자도 아니다. 그래서 기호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요 asterisk는 뭐냐 하면 셋 다예요. 셋 다 의미해요.
샵은 숫자, 골뱅이는 문자, 점은 기호, 별은 셋, 셋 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데, 그럼 요 안에서 에이 공일 뒤에 요 다시가 붙어야 되잖아요. 근데 다시든 뭐든 뭔가 하나다. 그러면 기호다. 그럼 점을 입력해 주시면 기호가 붙어 있는 것만 찾아줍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선택을 하든지, 그럼 이제 검색 범위가 많이 좁혀졌죠. 뭐 얘네들은 원래 없는 거니까 예시로 들어놓은 거니까 전체 찾아놓고 분리를 시켜놓고, 그 다음에 오 번까지는 안 바꿀 거랬어요. 그 다음 얘 친구들은 예시로 써놓은 거고, 오 번부터 이제 사씩 늘리고 싶다. 사까지 필요 없다. 그럼 얘네 또 숨겨버리면 되죠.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공사, 공오니까 공구부터 사 더해서, 그래서 왼쪽으로 해놓고 문자 높이 적용해놓고, 그 다음에 객체 스냅 삽입 노드점 해놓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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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물론 그 전에 원본에는 그룹으로 블록으로 묶어 놔야 이렇게 중복 선택돼서 선택하기 짜증나는 일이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얘네는 다시 하자면 숨겨놓고, 얘네는 그룹으로 묶어놓고, 여기서 공구 번부터 공구 번부터 하는데 객체 스냅은 삽입이랑 노드만, 요 옆에 있는 것도 단축키거든요. 그래서 S랑 D만 모두 주고 에스디 확인. 요렇게 필요한 거 집어넣고 그룹만, 아유, 그리기 순서가 어디 있더라. 그룹만 선택해서 지워주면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기능 조합을 해서 쓰시는 게 편하고요. 다 했으면 분리 끝 해주면 되고요. 어, 자, 그래서 find라는 기능, 그리고 문자의 자리 맞추기 특성, 그리고 어, 와일드카드, 이렇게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음, 조금 원래 지금 하려 그런 게 이 넘버링 하는 거, 클릭할 때마다 넘버 들어가고 거기에 원 그려놓는 그런 거 하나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거 설명하는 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